자, 휴림로봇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자, 최근 휴림로봇이 이번 달 들어서 천천히 반등의 추세를 만드는가 싶었는데 어떻습니까? 또다시 지금 올라가는 척마다가 또 그대로 상승분을 전부 다 반납해버리면서 제자리까지 밀려버린 상황인데, 자, 그렇다 보니까 사실상 지금 왠지 이 쌍봉을 만들고 빠지는 그림 같죠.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이라도 물량들을 매도하고 빠져나가야 되는 거 아닐지, 우리가 이 단계에서 좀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좀 고민들이 많으시고, 실제 저한테도 문의가 어제 오늘 상당히 많이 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 보고 있는 이 흐름이 정말 반등으로 갈 수 있는 흐름이 되는 것인지 확실하게 제가 이번 영상에서 방향성 잡아드리면서 우리가 이 안에서 가져갈 수 있는 확실한 매매 전략까지 전부 다 잡아드릴 거니까 일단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 시청간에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서 본격적인 반등의 흐름 함께 응원하는 마음에서 반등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댓글 한 번씩 남겨주시고 영상 시청하시면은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자, 일단 제가 여러분께 결론부터 말씀드리자면은 지금 나오는 조정의 흐름 절대 이상한 게 아니다라고 먼저 말씀드리고 싶은데, 결국 그 이유는 뭐예요? 사실상 십일월 달부터 시작해서 굉장히 오랫동안 주가가 조정을 받고 있지만은 이 조정을 받는 과정에서 생각보다 물량을 매도하는 거래량이 튀어나오지를 않았습니다. 적어도 이게 세력들이 물량을 정리하는 흐름이라고 했을 때에는 적어도 이 구간 안에서는 물량을 매집한 거래량 크기만큼은 매도의 거래량이 나왔어야 되는데 지금 그렇지를 않았다 보니까 어때요? 결국에 바닥부터 시작해서 물량들을 매집한 이것들을 팔기 위한 후속 상승은 한 번 이상은 나와줄 수밖에 없다는 겁니다. 특히나 아직까지 지금 로봇주들이 그렇게 말은 버블론이다 하지만은 정말 건재합니다. 지금 보다시피 로보티즈도 추세가 그대로 유지되면서 상승 추세 만들어가고 있고, 지금 대장 역할하고 있는 에스피지 이틀 전에 주가가 급락해서 요거 또 세력들이 정리한 거 아니냐 했지만은 결국에 어때요? 오늘 다시 한번 그냥 급등을 만들면서 전부 다 회복을 하고 있죠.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휴림로봇 마찬가지로 다시 한번 주가가 전고점을 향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 원래 휴림로봇은 살짝 한 발 늦게 후발로 가는 애기 때문에 대장 역할하고 있는 종목들이 일단은 추가적인 급등세가 나오고 나면은 그때 맞춰서 마찬가지로 키 맞추기를 위해서 주가가 상승으로 갈 수 있다라고 보셔야겠죠. 다만 우리가 좀 걱정하는 건 뭐냐면은 지금 수급 상황인데, 지금 수급 상황이 생각보다 그렇게 썩 좋지가 않습니다. 보다시피 십이월 십이일 날 분명히 외국인들이 물량들을 잡아주면서 어떻게든 올려보려고 준비를 하는 것 같았는데 결국에 어때요? 단타치고 그냥 빠져나가 버렸죠. 사실상 물량들 전부 다 털고 나갔다라고 봐야 되고, 이제 지금부터가 중요한데 다시 주가를 끌어올리면서 이 개인들의 물량을 털어 먹어주면서 또다시 수급이 플러스로 잡히게 되면은 그때부터 어때요? 또다시 주가는 크게 상승으로 갈 수가 있다라고 봐야 되는데, 그래서 우리가 지금 나오는 이 수급은 크게 뭐 걱정할 필요는 없습니다. 한 번에 지금 외국인들이 백만 주, 이백만 주씩 들어왔다가 나가고 사실상 이렇게 언제든지 지금 휴림로봇은 이 물량들 전부 다 털어먹고 주가를 올릴 수 있는 그런 힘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당장의 수급에 집중하기보다는 우리가 결국에 이 외국인들의 수급이 언제 들어와서 상승으로 갈 수 있을지 수급이 만들어지기 전에 미리 우리가 파악할 수 있어야 되는데, 사실상 그렇기 때문에 저희 채널에서는 지금 같은 자리에서는 어떤 구간에서 우리가 물량들을 매수를 해야 되고 어떤 포인트 왔을 때에는 물량들을 매도를 해야 될지 이러한 흐름을 정확하게 분석하기 위해서 보다시피 이렇게 세력 지표라는 것을 사용해서 정확한 타점들을 잡아냈는데, 지금 아래 보이시면은 파란색 밴드랑 노란색 밴드가 있죠. 파란색 밴드는 세력들의 평단가를 나타내는 지표고, 그 위에 보이시는 노란색 밴드는 세력들의 목표가를 나타냅니다. 자, 그래서 실제 주가 흐름 보면은 최근 조정간에 어때요? 반복해서 가격이 내려가고 있었지만은 정확하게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반전의 포인트가 나와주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반대로 상승간에서는 반복적으로 세력들의 목표선에 도달하면은 이 구간부터 더 이상 상승이 나오지 않고 일시적인 조정의 흐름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과거에도 마찬가지로 정확하게 조정간에 어때요? 세력들의 목표가에 도달하면 주가가 조정받고 세력들의 평단가에 도달하면은 반대로 주가가 반등 나오는 모습들을 반복적으로 연출했기 때문에 저는 결과적으로 지금 나오는 흐름 전혀 이상한 게 아니라 주가가 빠져봤자 하단에 보이시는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빠르게 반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지금 세력들이 목표로 하고 있는 목표선까지는 이 차 파동 충분히 나와줄 수 있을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를 하시더라도 생각보다 꽤 큰 수익을 달성할 수 있는 상승폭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저는 사실상 반복적으로 이번 조정간에 물량들 잡으라고 강조드리고 있는 거고, 요건 뭐 사실상 제가 입으로 말할 필요도 없이 저희 채널에서 그냥 휴림로봇이라고 검색만 해보셔도 어때요? 제가 최근 십이월 달부터 시작해서 주가가 하락에 절정에 달았던 십일월 달 말조차 꾸준하게 영상들 올려드리면서 지금 단계 우리가 물량들을 매수할 포인트라고 강조해드렸고, 실제로 지난 영상 정확하게 십일월 이십오일자 영상을 보시더라도 제가 이번 조정간에 아직까지 매수를 못하셨거나 이번 조정간 실수 물량들을 정리했다 하시는 분들은 저는 내일부터 다시 한번 주가가 반등 나와줄 수 있는 중요한 변곡점을 맞이했다 보니까 최대한 지금 보고 계시는 바닥 매물대 자리, 한마디로 사천팔백 원과 상단으로는 오천칠백 원 가장 중요한 매물대 자리다 보니까 이번 조정간 최대한 바닥 매물대 근처 왔을 때 물량들 잡아가시라고 분명히 여러분께 앞으로의 방향성 그리고 타겟 가격까지 그대로 잡아드린 게 보이실 건데, 그래서 결국에 어떻습니까? 실제로 이 구간 왔을 때 정확하게 반등 포인트 만들어주고 지금도 계속해서 올라가고 있는 겁니다. 만약 주가가 조정받더라도 어때요? 다시 세력들의 매물대 터치한 다음에 또다시 반등을 만들어주겠죠. 우리 이런 경우에는 오히려 겁을 먹고 도망가는 게 아니라 또다시 물량들을 매수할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자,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번에 중요한 타점들이 나왔을 때마다 저희 구독자분께 이런 구간들 놓치지 않게끔 제가 전부 다 실시간으로 공유를 전부 다 해드릴 건데, 자, 그래서 제가 이런 타점들을 어떻게 공유를 드릴 거냐면은 상단에 띄워드린 연락처 보이실 텐데요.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이쪽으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한 통, 메시지만 미리 저한테 보내주시면 됩니다. 구독 문자 보내주시고 저희 채널 구독까지 하시면은 바로 알림 신청 완료니까 이번에 만들어지는 조정 그리고 반등 사이에서 바닥에 왔을 때에는 최대한 물량들 매수하는 관점으로 말씀드리고, 주가가 올라갔을 때에는 세력들이 목표로 하는 가격까지 왔을 때 끌고 와서 물량들 매도할 수 있게 전부 다 방향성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럼 제가 여러분께 왜 이런 타점들을 알려드리고 있느냐, 사실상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은 분들께서 문의를 주셨던 내용인데, 솔직히 말씀드리자면은 저는 이제 이 트레이더 이전에 지금은 어때요? 여러분께 영상으로서 인사를 드리면서 정보를 공유드리는, 한마디로 유튜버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항상 영상으로서 여러분께 말씀드리고 실력을 증명하고 있는 단계지만은 막상 제가 타점들을 잡아드리고 나서 주가가 뒤늦게 올라가면은 나중에 영상 보신 분들은 아직 매수 못했는데 지금이라도 붙어도 되는지 이런 뒤늦은 문의사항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이 온단 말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같은 자리에서 최대한 싸게 물량을 잡아서 끌고 가면은 굉장히 좋잖아요. 그래서 이번 함께 수익 구간까지 다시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제가 이번 조정간에 한 번 더 타점들을 잡아드릴 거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미리 문자 한 통만 보내주시고 이번 상승 구간에 우리가 가져갈 수 있는 매도 타점까지 놓치지 않게 확실하게 챙겨가시길 바라겠고요. 자, 그리고 우리가 이번 상승간에 목표가에 도달해가지고 물량들을 매도하고 나면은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또다시 새롭게 시장을 주도하는 종목들을 주력으로 공략해서 또다시 바닥에서 물량들 잡아서 끌고 가면서 수익까지 만들어 갈 거란 말이죠. 자, 그래서 함께 이번에 이런 종목들까지 연계해서 따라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미리 저희 채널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되고요. 자, 그래서 저희 채널에서 최근에 어떤 종목들을 좀 주력해서 매매를 진행하고 있었는지까지 간단하게 예시 몇 가지만 보여드리자면요. 자, 보시게 되면 최근에 공략했던 인벤티지랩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다시피 조정간에 정확하게 세력들의 매물대를 터치하고 이 매물대를 뚫고 올라오면서 상승 파동이 나오는 것을 볼 수가 있고, 아직까지 세력들의 목표가 도달을 하려면은 한참 멀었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상승 구간에서 흔들릴 필요가 없이 꾸준하게 끌고 갈 수 있는 그런 상황이고, 지난 구간도 자세히 보시게 되면은 동일한 관점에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반대로 어때요? 이 구간 내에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니까 더 이상 주가가 올라가지 못하고 매도세가 나오면서 주가가 하방을 그리는 모습들을 실제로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죠. 그 다음에 최근에 로보티즈도 마찬가지로 지금 보다시피 세력들의 평단가를 정확하게 터치하고 나서 정확하게 맥점을 잡아주고 반등이 나와주는 모습이고, 아직까지 이 종목은 세력들의 평단가 도달을 못했기 때문에 이러한 조정 과정이 나와도 우리가 걱정 없이 목표가까지는 끌고 갈 수가 있다라고 말씀드리고 있는 거고, 다만 이런 경우도 있어요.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를 해가지고 매도를 했지만은 추가적인 상승 나오는 경우 물론 있지만은 그래도 어때요? 다시 그 이후에 조정을 받으면서 또 한 번의 기회를 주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만 공략을 하신다면은 반복적으로 수익 구간을 가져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자, 그렇다고 우리가 이런 중소형주만 하는 건 아니고, 자, 보다시피 하이닉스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평단가 내려왔을 때 주가가 빠지지 않고 바닥을 잡아주고 상승 파동 나와줬다가 최근에 어때요? 다시 한번 상승 과정에서 세력들의 목표가 건드리니까 주가가 다시 한번 조정을 받으면서 다시 한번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까지 내려오고 있죠. 이런 종목들도 이 파란 밴드 아래 내려왔을 때에는 우리가 충분히 싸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된다는 겁니다. 자, 우리가 이런 식으로 정확한 종목들, 타점들 잡아가시면서 수익까지 함께 만들어가고 있기 때문에 이러한 시장 주도주들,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물량들 잡아가시면서 함께 수익 구간까지 만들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면은 방법은 간단합니다. 일단 저희 채널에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저한테 연락만 주시면 됩니다. 오육사육에 팔삼오사니까요. 제 연락처로 구독하셨다라고 이렇게 구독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마찬가지로 우리가 한 번 더 물량을 잡아갈 수 있는 중요한 포인트 나왔을 때 놓치지 않게끔 실시간으로 타점들 공유 드리면서 이미 매수한 경우에는 우리가 다시 한번 주가가 크게 올라가고 있을 때 마찬가지로 세력들의 목표가 근처에서 매도 타점까지 한 번에 잡아드릴 거기 때문에 차트를 제대로 못 보시는 분들이나 가끔씩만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충분히 쉽게 이번 상승 구간 함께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자, 그래서 이 에스케이 하이닉스도 결국 궁극적으로 주가가 올라갈 수 있는 이유는 뭐라고 그랬습니까? 결국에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면서 주가가 올라간다 했잖아요. 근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우리 채널에서 매매하는 주력주들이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이런 주력주들을 매매하고 타점들을 잡을 때에는 전부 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의 평단가 안에서 물량들 잡아서 정확한 맥점들 포착하고 진짜 큰 상승 우리가 함께 만들어 간단 말이에요. 자, 그래서 이거 예시 한 번만 보여드릴게요. 자, 이거는 원익홀딩스라는 종목인데요. 지금 원익홀딩스의 주가를 보면은 바닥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까지 내려오면은 다시 한번 주가가 급등, 그리고 또다시 주가가 조정받더라도 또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하고 나서 급등, 이런 식으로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래서 이 당시에 주가가 거의 지금 뭐 만 원도 안 하고 오천 원, 칠천 원 요 정도였는데 주가가 지금은 어때요? 굉장히 급등하면서 삼만 원대, 이만 원대까지 적어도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이상의 주가가 올라갔죠. 자, 그런데 이 종목 제가 저희 채널의 주력주로 과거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우리 구독자들과 함께 매매를 하고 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이거 저희 채널에 그대로 검색을 좀 해보시면은 제가 영상을 찍어드린 이 목록이 나오는데, 지금 제가 최근부터 시작해서 제가 지금 올려드린 영상이 굉장히 많이 나오는 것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 지금 보다시피 제가 굉장히 오랜 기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를 해왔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종목을 언제부터 함께 했냐면은 정확하게 이천이십오 년 삼월 삼십일일 지금 보다시피 거의 지금 팔 개월 이상 함께 오고 있는 종목인데 올해 초부터 이렇게 꾸준하게 영상들을 올려드리면서 지금까지 같이 매매를 함께 해왔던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실제 차트 보시면은 정확하게 삼월 말부터 시작해서 어때요? 지금 주가가 빠지면서 세력들의 평단가를 건드렸기 때문에 우리가 실제로는 사월 달부터 물량들을 잡아가기 시작했다는 거죠. 자, 그럼 우리가 요걸 봤을 때 어떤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매집하고 자기네들이 물량을 매집한 평단가까지 내려오면은 거기서부터 주가가 정말 크게 올라가니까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면 안 되겠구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죠. 제가 요걸 가지고 여러분께 뭐 자랑하거나 지난 걸 가지고 요런 종목들을 우리가 여기서 잡았어야지 수익을 볼 수 있는 거다, 뭐 요런 얘기를 하고자 하는 게 아니라 현재 지금 이런 로봇주 외에도 앞으로 새롭게 탄생할 수 있는 새로운 테마, 새로운 종목들이 반복해서 나올 수가 있다 보니까 우리가 지금부터라도 새롭게 만들어가는 시장 주도주들이 나왔을 때 놓치지 않게 함께 매매를 하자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말뿐이 아니라 실력으로 증명하는 채널이 되고자 이런 종목들 함께 공유를 드리고 있는 거니까요. 제가 마찬가지로 원익홀딩스 같이 단기간 내로 최소 다섯 배에서 여섯 배 이상 올라갈 수 있는 종목들이 나왔을 때에는 또 한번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타점들을 잡아드릴 겁니다. 그래서 최근에 저희 채널에서는 이제 로봇주로 주력주를 많이 하고 있었는데 사실상 지금 주가가 많이 올라가면서 어때요? 이제는 세력들의 평단가를 터치한 시점에서 수익 실현을 많이 한 상황이고, 최근 며칠 사이에 다시 세력 평단가를 오면서 일단 재매수를 들어가긴 했지만은 이번 상승 파동에서 다시 세력들의 목표가를 터치하면은 우리가 여기선 이제 물량들을 정리하고 다음 주도주로 갈아타려고 준비할 겁니다. 그래서 이거 조만간일 것 같은데 제가 마찬가지로 다음 주력 종목들 나왔을 때에는 진입하기 전에 미리 여러분께 알려드릴게요. 그래서 요런 타점들을 어떻게 알려드릴 거냐면은 여기 위에 보시면은 제 번호를 띄워놨습니다. 오육사육에 팔삼오사 제 연락처로 평생이라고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 두 글자만 문자 한 통만 남겨주시면 돼요. 그래서 다른 거 말고 저한테 평생이라고 남기셔야지만 평생 주식에서 매매하는 주력 종목들의 타점이 나왔을 때 제가 공유를 해드릴 수가 있으니까 꼭 저한테 평생이라고 두 글자 남기시고 타점 받아가시길 바라겠고요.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은 이런 종목들 한번 타점들이 나오고 나서 올라가기 시작하면은 정말 조정도 안 받고 무섭게 올라가기 때문에 중간 구간에서는 우리가 타점들을 절대 잡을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점들을 놓치시게 되면은 그 다음에 주가가 다시 내려올 때까지 굉장히 오랜 시일이 걸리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중간에 따라붙기가 굉장히 애매해진단 말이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타이밍을 맞게 진입을 하셔야지만 수익으로 가져갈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 분들은 반드시 이러한 종목들 미리 잡아갈 수 있게끔 평생이라고 두 글자 적어서 오늘 중에 문자 한 통 꼭 남겨주시고요. 자, 그럼 오늘도 끝까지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지금까지 주박사였습니다. 영상 시청하신 분들 다시 한번 감사드립니다.